열풍 때문에 노이즈가 심하긴 했지만 그래도 당신이랑 더스트가 나눈 대화는 들었어요. 하여간 그 계집애 여전히 건방지더군요. 조그만한 주제에. 그런데 그 말이 맞는 건가요? 지금 당신이 손을 써서 애쉬를 죽인다면 그대로 애쉬를 완전히 죽일 수 있다는 거 말이에요.
그런 방법을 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방법을 썼다간 더스트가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 위험 부담은 최대한 피하고 싶군요.
확실히 도박은 도박이네요. 한쪽을 죽이면 다른 한쪽에게 힘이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니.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이런 해결책도 있지 않을까요? 애초에 애쉬와 더스트를 둘로 나눈 건 알파퀸이었다면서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겐 알파퀸의 힘을 이어받은 흑지수 씨가 있고요. 그럼 만에 하나 도박에 실패해서 애쉬와 더스트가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고 해도 흑지수 씨한테 부탁해서 다시 그 녀석을 둘로 나눌 수도 있지 않을까요?
흑지수. 그러니까 제 벗인 헤이는 놈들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주 고약한 최면에 걸린 상태거든요. 함부로 자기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자기들에 대한 공포심을 심어놨어요. 헤이는 아직 그 공포심을 극복하지 못했죠. 놈들이 원래 힘을 되찾는다면 자신들을 나누기 전에 공포심에 사로잡힌 헤이를 죽이려 들 겁니다.
<laughs> 정말 얄미울 정도로 준비성이 좋은 녀석들이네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우선은 애쉬 때처럼 더스트도 포획을 해두는 수밖에는 그때까지 흑지수 씨가 공포심을 극복하길 기원해야겠네요. 붙잡아서 죄송해요. 계속 작전을 수행하세요. 우리 병대도 계속해서 주변의 차원종을 상대하겠어요.
파이, 다녀왔군요. 오늘은 아이스 커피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더운데 뜨거운 커피를 드시는 건 힘들 것 같아서요.
아니요. 저보다는 다른 분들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마검 덕분에 더위나 추위로부터는 보호를 받고 있거든요.
커피의 얼음이 그새 녹아버렸네요.
그건 그렇죠. 이렇게 더우니 얼음은 녹기 마련인걸요. 제가 만든 얼음도 마찬가지예요. 슈에가 갇힌 얼음은 한여름이 되어도 전혀 녹지 않았지만요.
파이, 혹시 냉동수면이라는 개념에 대해 알고 있나요? 에스에프 영화에서 흔히 다루는 소재인데 사람을 극저온으로 인한 가사 상태에 빠뜨려 잠들게 하고 먼 미래에 다시 깨어나게 한다는 개념이죠.
아, 슈에가 그런 상태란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당신의 동생 슈에 윈체스터는 냉동수면 상태가 아니에요.
네?
저는 과학은 잘 모르겠지만 슈에는 가사 상태고 얼음 속에 갇혔으니 냉동 수면이 맞지 않나요?
가설을 좀 더 구체화시키고 싶군요. 이 길로 작전구역에 나가 전투를 치러줄 수 있을까요?
아, 손님, 죄송하지만 제 장비들 곁에 얼음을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아, 네. 이 정도면 될까요?
훌륭하군요. 이걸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겠어요. 아, 하시는 김에 제 주변에도 얼음을 좀...
저 김도윤 대요. 혹시 냉동 수면이라는 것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냉동 수면? 아, 무슨 에스에프 영화라도 보신 모양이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냉동 수면이라는 건 불가능해요. 냉동은 시체의 부패를 막는 처리 방법에 불과하니까요.
네?
더 머나먼 미래엔 가능할지도 모르고 어떤 특수한 위상력을 사용한다면 이룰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극저온 상태에 놓인다면 얼어 죽게 될까요? 아니면 잠들게 될까요? 설산에서 자면 죽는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해동시킨다 하더라도 온몸의 세포가 손상된 상태라서 살 수 없을 거예요. 냉동 수면은 불가능한 꿈의 기술이에요. 냉동이란 보통은 음식을 보관하는 방법 중 하나일 뿐이죠.
아니, 하지만 슈에는 분명 가사 상태라고 했었는데 설마 나를 속인 건가? 아니, 그럴 리가. 그래, 차원종을 통해 실험해보자. 적들을 얼린 다음 열풍에 녹여서 확인해보는 거야.
왜 그래, 파이? 무슨 일이야? 더스트에게 당하기라도 했어?
죽었어요. 제 얼음에 가둔 차원종은 얼음이 녹은 이후에도 살아나지 않았어요. 그래요. 당연하죠. 인간은 얼음 속에서는 살 수 없어요. 그럼 나는 뭘 위해 슈에를 대신하려고 했던 거죠? 무엇을 위해서 여기까지 와서 차원종과 싸우는 걸까요?
뭐야, 파이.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날 봐. 왜 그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
나는 슈의 대용품이 되려고 했어요. 일족의 천재를 구관주라도 된 듯이 흉내내려고 애썼는데.
정신 차려, 바보야. 무슨 대용품이라는 거야? 나더러 서지수의 가짜가 아니라고 했던 네가 왜 그런 바보 같은 말을.
아니, 아니에요.
아직 방법은 있을 거예요. 더스트와 애쉬는 이 검에 대해 알고 있어요. 슈에 대해서도 알고 있을지 몰라요.
야, 기다려. 애쉬한테 통신을 시도해서 뭘 하려고?
애쉬, 가르쳐줘. 이 검은 대체 뭐지? 너희 차원종은 이 검을 극권의 군주란 자의 은총이라 불렀어. 슈에가 주워온 이 검은 자격이 없는 자가 손을 대면 그 자리에서 몸이 얼어붙고 말지. 하지만 이 검에 손을 댔었던 다른 어떤 사람도 슈에처럼 순식간에 얼음 기둥에 갇혔던 적은 없었어. 신체 일부가 얼어붙더라도 재빨리 검을 손에서 놓으면 살았어. 슈에처럼 시간이 지나도 녹지 않는 경우는 없었지. 첫 번째 사례가 슈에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슈에처럼 될 거라고 지레 겁을 먹었던 거야. 만약 슈에만이 특별 케이스라면 가르쳐줘, 애쉬! 이 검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면 부탁이야!
<laughs> 드디어 자신이 얼마나 무서운 것을 갖고 있는지 깨달은 건가. 그 검은 극권의 군주라 불리던 분께서 내린 위대한 은총이지. 우리 군단과는 전혀 다른 머나먼 이국의 왕이라 할 수 있다. 먼 예전에는 위대한 심연의 군주라 불렸던 적도 있다더군. 뭐, 나나 누나조차 그분이 심연을 지배하셨던 시절은 모르지만 우리들의 세상에서 그분의 힘은 영원히 녹지 않는 얼음을 상징하지. 하지만 너희 인간들의 세계에서는 달라. 이곳에 내려온 이상은 이 세계의 규칙을 따라야 한다. 아무리 위대한 은총이라 해도 영원히 녹지 않는 얼음은 못 만들어. 뭐, 직접 찾아오신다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고작 수염 한 가닥으로 부를 수 있는 힘은 그 정도겠지.
더스트는 얼음을 녹일 수 있다는 듯이 말했었는데 거짓말이었던 건가?
자, 수수께끼를 내지. 너희는 얼음을 녹일 수 없고 동생은 죽지 않았고 내 누나는 얼음을 녹일 수 있다고 말했다.
이 자식, 건방진 소리 하지 말고 똑바로 말해. 파이, 너도 이딴 녀석에게 저 자세로 나가지 마. 말해. 파이의 동생을 구해낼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그 얼음은 누구도 녹일 수 없다가 정답이지. 하지만 반대로 그 얼음은 누구든 녹일 수 있다.
좀 알겠어? 그 얼음은 누구도 녹일 수 없으며 누구든 녹일 수 있다. 네 동생은 살아있기도 하고 죽어있기도 하지. 그 모든 것이 정답이다. 너는 이미 답을 알고 있을 거야. 자, 좋은 걸 알려줬으니 나도 보답 정도는 받고 싶군. 나만 실패했는데 누나의 계획이 성공하면 억울하거든. 이 대공원 일대에 고열 속에서만 부화하는 특이종의 알들을 심어뒀다. 이대로 누나의 계획이 진행된다면 이 열풍으로 인해 수백, 수천에 달하는 특이종들이 부화하겠지. 자, 파이. 나는 너에게 진실을 가르쳐줬어. 너는 이런 은혜를 저버리는 인간이 아니겠지? 거래를 하자. 내 누나의 계획을 보란 듯이 부숴줬으면 해.
목적이 뭐야, 애쉬? 무슨 꿍꿍이야? 너희가 이렇게 사이가 나쁜 녀석들이었나?
내색은 안 하지만 나는 누나의 죽음을, 그리고 누나는 나의 죽음을 바라고 있어. 어쩔 수 없잖아. 서로의 죽음을 바라는 두 명이 사이가 좋을 리 없지. 함정이라고 생각하면 믿지 않아도 돼. 그럼 잘 해보라고, 클로저들.
애쉬 녀석, 정말로 더스트의 계획을 망치기 위해 우리에게 진실을 알려준 건가? 사실이라면 어서 막아야 해. 우리가 가진 병력으론 그렇게 많은 차원종을 상대할 수 없어. 알아낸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겠어. 넌 나가서 계속 차원종을 상대하고 더스트로 향하는 길을 뚫어줘.
애쉬와 더스트가 차원종의 알을 부화시키기 위해서 열풍을 생성하고 있었다죠? 어, 언제 여기다가 차원종 알 따위를 숨긴 거지? 나와 함께 대공원에 있을 땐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어, 인질로 잡혔을 적의 이야기인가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혼잣말이었어요. 신경 끄세요. 당신 냉기를 조종하는 능력을 갖고 있죠?
아니요, 제 능력은 아닙니다. 제 동생으로부터 잠시 빌렸을 뿐인 이 검의 힘이죠.
뭐가 됐건 간에요. 당신의 그 능력이라면 차원종의 알들이 부화하는 걸 막을 수 있을 거예요. 그거 냉기에 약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가요? 귀중한 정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정보를 어디서 입수하신 건가요?
알 거 없잖아요. 우리 병대도 다른 쪽에서 적들을 막고 있을 테니 얼른 출동해주세요.
네, 정보의 입수처야 아무래도 좋은 일이죠.
도움을 주신 이 은혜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더스트, 더스트!
<laughs> 파이, 너는 정말 발전이 없는 애구나. 항상 보자마자 검부터 휘두르네? 내 위치를 알았다는 건 수다쟁이 애쉬가 알려줬기 때문이지? 왜 여기서 열풍을 만들고 있는지 말이야. 누나를 이렇게 배신하다니. 나중에 만나면 엉덩이 때려줄 거야.
경고하지. 이 열풍을 멈춰라, 더스트!
싫어. 나도 이런 귀찮은 방법은 쓰기 싫었거든? 이게 다 아자젤 때문이라고. 그 녀석이 호시탐탐 나와 애쉬의 목숨을 노리고 있어. 그 건방진 녀석. 갇혀있던 걸 구해줬더니만 우릴 죽이려고 하다니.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다만 누군가를 이용하려다 배신당한 모양이지? 꼴 좋군.
덕분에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나와 애쉬, 어느 한쪽은 사라져야 해. 하지만 나는 죽지 않을 거야. 내가 누나고 애쉬보다 더 예쁘니까. 여기 있는 알들을 부화시켜 너희를 쓰러뜨리고 클론 서지수도 손에 넣겠어. 그리고 클론 서지수를 이용해서 애쉬를 죽일 거야. 그럼 난 과거의 나로 돌아갈 수 있어.
그럼 그 전에 네 놈에게 묻도록 하지. 말해라, 더스트. 슈에를 가둔 얼음은 어떻게 녹일 수 있지? 말해, 더스트! 너는 그 얼음을 녹일 수 있다고 했었지? 슈에를 구할 방법을 말하란 말이다, 더스트! 뜨!
<laughs> 넌 정말 학습 능력도 없구나. 그래, 계속 그렇게 누워있어. 조만간 진짜 내가 되어 너를 죽여줄 테니까.